Is called Memory Box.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비에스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전남도교육청이 총 규모 삼조 삼십구억 원의 이천십사 년도 예산안을 편성하고 도의회에 심의 의결을 요청했습니다. 이는 올해 대비 천칠백팔십구억 원이 감액된 규모로 거점고 시설비 등 국가로부터 지원되는 목적 지정 교부금이 감소한 데 따른 것입니다. 장만채 교육감은 도의회 본회의에서 교육시책 설명을 통해 내년 예산안은 기존 사업에 대한 성과 분석과 함께 경상경비 십 퍼센트를 절감 편성하는 등 건전 예산이 되도록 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남도교육청은 오 대 주요 교육시책과 역점 과제 추진을 위해 이천십사 년 예산안에 교육환경 선진화 천이백구십억 원, 누리과정 교육비 천십이억 원, 학교 신이설 구백사억 원, 고교 교육력 제고 팔백구십구억 원 등을 각각 편성했습니다. 광주 비엔날레가 광주 도심 곳곳에 광주 폴리 여덟 개 작품을 완공하고 공식 개막 행사를 가졌습니다. 광주천 두물머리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한국의 대표적 건축가인 승효상 씨와 중국의 인권예술운동가 아이웨이웨이가 이천십일 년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 일환으로 태동시킨 광주 폴리의 두 번째 오프닝 행사입니다.
Korean architect
인권과 공공공간을 주제로 한 이번 광주 폴리투는 이웃 간 소통의 장이자 추억과 정이 흐르는 공간으로 새로운 도시 시민 문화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and
경제적 사정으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 다문화 가정이 뒤늦게 합동 결혼식을 갖고 활짝 웃었습니다. 광주 북구 운암동 그랑시아 웨딩홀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북구청과 삼성전자가 주최하고 다문화 가족과 지역 주민 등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베트남 다섯 쌍을 비롯해 중국, 캄보디아, 필리핀 등 다문화 부부 열 쌍은 가족과 자녀들이 참석한 가운데 결혼식을 거행하고 신안 증도로 신혼여행을 떠났습니다.
사랑의 시간으로 떠나요. 그대 팔에 나를 감싸고 나 그대를 사랑해요. 함께 떠나가요. 그대 나를 사랑하기에 내 모든 것 드려요.
감사합니다. 아, 정말 너무 행복해요.
한편 이번 합동 결혼식은 결혼 이주 여성들의 안정적인 정착 지원과 따뜻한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